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뻐근하고 팔이 쩌릿쩌릿하신가요? 물건을 자주 놓치고 손끝 감각이 무뎌지신다고요? 이런 증상은 신경이 손상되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증의학과 전문의 유재혁입니다. 최근에 내원하신 40대 사무직 남성 한 분이 어느 날부터 목이 뻣뻣하고 팔이 저리고 손끝 감각까지 둔해져서 물건도 자주 놓친다고 호소하셨는데요. 진단 결과 그분은 경추협착증이었습니다. 경추협착증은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분들이시라면 꼭 알고 지나가셔야 할 질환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경추협착증이 무엇인지, 어떤 증상이 위험 신호인지, 치료와 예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추협착증은 목뼈 속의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그 안을 지나는 신경근이나 척수가 눌려 다양한 증상을 유발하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척추관은 원래 신경이 자유롭게 지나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제공해야 하는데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나 후종인대 골화증, 황색인대 비후, 골극 형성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그 공간이 좁아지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증상은 압박 부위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목이 뻐근하고 아픈 증상 이외에도 팔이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 손끝에 감각 저하가 나타납니다. 더 진행된다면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거나 대소변 장애 같은 척수병증 증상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상지와 하지 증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이는 척수 자체가 눌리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스펄링 테스트와 손끝 감각 테스트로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스펄링 테스트입니다. 목을 통증 있는 쪽으로 기울이고 약간 뒤로 젖힌 다음 머리를 가볍게 눌러봅니다. 이때 팔 쪽으로 통증이나 저림이 생긴다면 신경근 압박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손끝 감각 테스트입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양손의 엄지와 다른 손가락을 비벼보세요. 한쪽이 둔하거나 느낌이 차이가 난다면 감각신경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단 이 테스트는 참고용이며 증상이 있거나 이상이 느껴진다면 꼭 병원에서 전문 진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경추협착증을 방치하면 신경 압박이 점점 심해지며 돌이킬 수 없는 신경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단순한 뻐근함이나 팔저림 정도지만 척수가 지속적으로 눌릴 경우 경추 척수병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손의 미세한 동작이 어려워지고 젓가락질이나 단축 끼우기, 글씨 쓰기 같은 일상 동작에 지장이 생깁니다. 또한 하반신의 감각 이상이나 보행장애, 심한 경우에는 마비 증상까지 이어질 수 있으며 방광과 직장 기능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
안 돼.
척수는 손상되면 회복이 매우 어렵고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기 때문에 증상이 의심될 때는 반드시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치료는 환자의 증상과 신경 압박의 정도에 따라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뉩니다. 경증이거나 척수병증이 없는 경우 우선적으로 보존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우선 신경병성 통증 조절을 위해 가바펜틴이나 프레가발린, 소염진통제 등의 약물치료, 경추 안정화 운동, 견인치료 등의 물리치료, 경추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치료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상이 심하거나 약물로 조절이 어렵지만 수술이 부담스러울 때는 신경차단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신경차단술은 경막의 주사로 염증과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보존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척수병증이 동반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 방법은 협착 부위와 압박 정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대표적으로는 경추 전방 추간판 절제 및 유합술이나 척추관을 넓혀주는 척추 후궁 절제술, 인공디스크 치환술 등이 있습니다. 경추협착증은 보통 중장년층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특히 50대 이후부터 퇴행성 변화가 시작되면서 목뼈 주변의 인대나 디스크가 두꺼워지고 뼈가 자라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인 척추관이 좁아지게 되죠. 이렇게 척추관이 좁아지게 되면 안에 지나가는 척수나 신경근이 압박을 받으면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닌데요. 평소에 고개를 자주 많이 숙이는 자세를 반복적으로 하는 직업군, 예를 들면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사무직이나 스마트폰을 자주 보는 사람, 정적인 생활 습관을 가진 분들에게서 더 자주 발생합니다. 또 과거에 목디스크나 교통사고로 목에 외상을 입은 이력이 있는 분들은 더 이른 나이에 협착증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이와 생활 습관, 그리고 과거 병력이 모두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경추협착증은 퇴행성 질환이지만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올바른 자세가 중요한데요. 목을 앞으로 내밀거나 고개를 숙이는 자세는 경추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는 화면을 눈높이에 맞추고 오래 앉아 있을 때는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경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턱 당기기 운동이나 목 중심 안정화 운동이 있으며 전문 물리치료사의 지도하에 꾸준히 시행하면 경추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도 중요한데요. 과체중은 전반적인 척추에 무리를 주며 전신염증 수준을 높여 퇴행성 질환을 가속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목에 외상이 생겼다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마취통증학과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경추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경추협착증은 단순한 목 통증을 넘어서 척수 손상으로 진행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고 자세 관리와 꾸준한 운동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싹 유선생 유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